어이 시끄러워. 꺼라 꺼라. 반갑습니다. 바다의 파이터입니다. 오늘은 쉽고 강한 직결 매듭법 한번 알려드리려고 카메라 켰습니다. 좀 있으면 한 유월 달부터 저랑 독자님들 핸드폰에 핸드폰 스피커에 비린내 날 때까지 벵에돔 낚시 많이 할 겁니다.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전차 매듭법은 목수 강합니다. 하기도 쉽고 이것만 빼어나면은 벵에돔 낚시할 때 많이 쓰입니다. 요것만 빼놔면 됩니다. 최고 쉽고, 일단은 원줄, 목줄 요래 양손으로 요렇게 집게손으로 요렇게 잡고요. 왼손 요 목줄을 일단은 위쪽으로 이렇게 X자로 놔고, 이렇게 X자로 놔고, 요렇게 요거를 이제 요거를 먼저 감아주는 게 한쪽 먼저, 오른쪽 먼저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번, 네 번 감아준 다음에 여기 X자로 된 이 구멍 사이로, 여기 구멍 사이로 넣은 다음에 이렇게 요, 요 넣은 다음에 요 원으로 이래 가지고 빼시면 됩니다. 빼가지고 요쪽은 그냥 대충 이래 놔놓으면 됩니다. 놔놓고 그대로 반대로, 어, 반대로 잡은 다음에 그러면은 이제 한쪽은 묶, 한쪽은 묶고 남기고 요쪽 이제 오른쪽 똑같이 요래 요래 요, 요쪽은 묶고 난 거니까 요렇게 똑같이 하나, 둘, 셋, 넷, 넷 한 다음에 내가 얘 똑같이 원, 원에 넣어서 요렇게 요 빼주면은 요렇게 딱 된다 아닙니까? 양쪽에 네 번씩 돌린 거예요. 요렇게 여기서 침을 양쪽에 딱 발라주고 요렇게 그냥 당기면은 살, 그냥 뭐 살 당길 필요도 없어. 그냥 쫙 당기면 돼. 이러면은 양쪽으로 짧게 잘라도 됩니다. 얘들은 목줄을 짧게 잘라도 돼. 그래가지고 이게 여기 이제 완성품인데, 이게 이리 양쪽으로 네 번씩 감아놨기 때문에 아무리 당겨도 이 아무리 당겨도 이게 안 끊어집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목줄을 우리가 벵에돔 낚시할 때 한 뭐 삼 미터나 사 미터 주고 바늘을 묶으면은 뭐 어디 만약에 바닥에 걸렸을 때 땡겨 낚싯대로 이래가 탁탁 채보면은 바늘 묶은 데가 끊어지지, 이 여기 직결해놓은 데는 안 끊어집니다. 이 전차 매듭. 벵에돔 낚시 하시거나 뭐 감성 낚시할 때도 직결해 가지고 전유동 하시는 분들은 이 전차 매듭 이게 억수 좋습니다. 한 이십 년 낚시하면서 이게 약하다고 생각한 적이 없습니다. 최고 쉽습니다. 그냥 이 매듭하기가. 같은 이 호, 이 호 목줄이면은 네 번씩 똑같이 감아주면 되고, 만약에 목줄이 약하다, 원줄이 뭐 이 호에 일반 벵에돔 낚시 일 호 목줄을 많이 쓰잖아요. 그러면 목줄하고 원줄이 차이 많이 나면은 목줄을 한 번 더 감아줍니다. 그게 팁입니다. 벵에돔 낚시할 때 필수품 전차 매듭법이었습니다. 스풀 좀 깔아놓고 이래 또 묶어야 또 아 저마 저거 줄 좀 묶을 줄 아는구나 그리 생각하실까봐 이거 다 깔아놨는데, 우리 독자님들 다 전문가인데 혹시나 또 까먹고 깜빡하신 독자님들 계실까봐 기차 매듭법 아니고 전차 매듭법입니다. 이걸로 전차 매듭 직결법 촬영을 마치겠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매듭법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